급기야 이 두 사람의 신경전은 이재명 의원의 아내 김혜경 씨의 법카 유용 의혹 수사와 관련된 대목에서도 맞붙었습니다. 나올 게 나온 건데 들어보시죠.
이재명 의원 부인의 법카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경찰청이 우리 장관 소관 아닙니다. 행정부 행안부 장관 소관이긴 하지만 130회 이상 압수수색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압수수색 횟수죠? 과잉 수사 아니에요?
경찰이 수사하는 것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에게 게다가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지휘를 하지도 않는 법무부 장관에게 묻는 것은 예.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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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법무부 장관은 여전히 수사지휘권을 갖고 있고 경찰의 수사는 사후적으로 검찰에 의한 사법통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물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의원님과 달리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겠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수사지휘권을 남발하거나 그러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좋아요. 들어가시고요. 우리 한동훈 장관이 한 번 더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합니까?
지난 정권 이후로 1년여 넘게 계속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곧 결론이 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과거 정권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수사해온 사안이고요.
무혐의합니까?
거기에도 충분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검찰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결론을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들어가죠.
김광삼 변호사님, 경찰이 하고 있는 이 김혜경 씨 법카 유용 수사가 과잉 수사 아니냐라는 질문을 박범계 장관에게 한 건데, 아니 한동훈 장관에게 한 건데, 한 장관은 저는 의원님과 달리 구체적인 사건에 개입하거나 수사를 지휘하지 않다, 뼈 있는 말을 했어요.
네. 한동훈 장관. 네.
그러자 또 박범계 의원이 아니죠 아니죠 라면서 격앙된 모습도 봤습니다. 이거 어떤 얘기입니까?
일단 박범계 의원이 이제 김혜경 씨 법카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뭐 130회 옆에 압수수색했다, 과잉 수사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뭐와 연상시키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할 때 압수수색을 조국 장관 전 장관에 대해서 엄청 많이 압수수색했잖아요. 이거와 데자뷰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과잉 수사다 이런 걸 좀 드러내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법인카드 수사과 관련돼서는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에서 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검찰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요?
물론 검찰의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하겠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신청을 하면 검찰이 청구를 하기 때문에 뭐 아주 관련은 없지만 실제로 압수수색을 할지 말지 여부는 경찰청에서 경찰에서 결정하는 거거든요.
아, 박범계 의원이 장관일 때 한명숙 총리 건과 관련해서 수사지휘권을 행사했었군요.
그래요.
그러니까 의원이 장관일 때 수사지휘권 행사했지만 그때 반발 많았거든요. 나는 수사지휘권 개시하지 않았는데 나한테 그것도 경찰 수사 왜 묻냐 이거군요.
네, 일단은 이제 법인카드 수사에 대해서는 경찰이 하고 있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박범계 의원이 약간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의원이.
검찰이 한 걸로. 사실 여러 가지 수사하고 있는데 사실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또 패널도 마찬가지죠. 이게 경찰서 수사하는지 검찰 수사하는지 상당히 헷갈려 해가지고 말을 잘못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김혜경 씨 법인카드는 경찰서 수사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한동훈 장관에게 물을 건 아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명숙 전 총리와 관련해서 법무부 장관 때 수사지휘권 행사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수사지휘와 관련해서 박범계 의원이 계속 물으니까 나는 당신이 전 정부 때 수사지휘한 것처럼 구체적 사건을 수사지휘하지 않는다. 이걸 명백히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니까 오히려 박범계 의원의 장관 시절에 어떤 자신이 잘못된 부분에 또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장관이 나와서 계속 대정부 질문을 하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대정부 질문의 어떤 효과, 이것은 야당이 벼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방을 해서 결국 여당을 공격하고 야당의 지지도를 끌어올리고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박범계 전 장관이 약간 준비면에서 부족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대정부 질문자로서 한동훈 장관을 향해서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논란이 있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 효과를 얻기에는 굉장히 부족했다 이렇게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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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이제 경찰 수사, 검찰 수사를 박범계 의원이 헷갈렸다라는 측면보다는 박범계 의원이 잘 알고 계셨지만 결국엔 어떤 현 정부의 의중이 경찰 수사로 반영된 건 아니냐, 뭐 이런 질문과 질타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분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번에 고민정 의원과 한동훈 장관 간의 질의응답이 한 유튜브 영상에서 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다라고 화제가 됐었는데 당시 고민정 의원이 본인이 몸담았던 정권을 죽은 권력으로 표현을 해서 굉장히 잘 쓰지 않는 표현을 이례적으로 써서 많은 논란이 됐었던 질의응답을 고민정 의원이 한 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고민정 의원이 한동훈 장관에게 질문을 하지 않아서 이 나름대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출신 인해 장막에 둘러싸여서 스스로 황제처럼 군림하며 윽박지르기만 하고 있습니다. 구중궁궐에서 벗어나겠다고 용와대로 옮기면 뭐합니까? 대통령은 더 이상 문고리 실세들의 뒤에 숨어서 호가호위하려 하지 마십시오. 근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왜 이러는 것일까? 정치검사, 정치적 수사 다시 진행되는 것 아닌가라는 시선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죽은 권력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수사하겠다는 의지는 갖고 계시겠죠?
죽은 권력.
네.
저는 수사는 그게 당사자가 누군지 이름 가려도 똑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끝난 권력입니까요?
그래야 하는 게 저희 그 검찰의 임무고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검사가 아니니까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외품을 맡고 지원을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구체적인 사건에서는 제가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사건이라는 것이 어떤 범죄를 전제로 하는 것이죠. 범죄가 있으면 범죄한 주체가 강자든 약자든 관계없이 공정하게 해야 되는 게 민주주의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장면까지 보셨습니다.